안녕하세요. 시문아입니다. 오늘은 호주 영주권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저도 이제 드디어 영주권을 받게 되었습니다. 축하해 주세요. 사실 그 저는 파트너 비자를 통한 영주권이었기 때문에 파트너 비자를 받고 영주권을 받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, 긴 기다림 끝에 파트너 비자와 영주권이 동시에 나와서 예, 제가 지금 음, 작년에는 하지 못했던 예, 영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어떤 분들은 영주권에 대한 가치를 약 십억으로 보시는 분이 있고요. 호주 영주권이 뭐 일억 정도도 안 된다, 그냥 단지 크게 뭐 혜택이 없지 않느냐, 뭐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, 제가 호주 생활하면서 영주권 전과 영주권 후를 비교했을 때 가장 크게 제가 혜택을 받는 건 뭘까? 제 인생에서 가장 음, 달라진 부분은 뭘까라고 생각을 하면, 이제 영주권 받기 전에 이제 그 파트너 비자가 그 받지를 못했기 때문에 bridging 비자 상태에서는 어 제가 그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어 조금 인-, 국제 학생의 신분으로 호주에서 공부하는 학비가 좀 상당히 비쌌습니다. 모든 과목 어느 것을 하든 국제 학생의 입장에서 이제 그 교육비를 내야 되거든요. 근데 영주권을 받고 나니까 무료 코스가 되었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에이엠에피에 일주일에 세 번, 예, 가고 있습니다. 교육비 무료고요. 여기서 English 레벨 쓰리를 듣고 있는데 일은 기초고 사까지 있는데, 이거를 들으면 영어 코스에 따라 TAFE에서 영어를 좀 영어 성적을 그 어느 정도 받아야 들을 수 있는 수업까지도 예, 들을 수 있습니다. TAFE에서 이루어지는 많은 코스 중에 사실 국가에서 이제 무료로 해주는 과목이 뭐 많지는 않습니다. 뭐 한두 과목 정도. 그 과목을 선정하는 이유는 현장에서 일, 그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무료로 TAFE에서 하겠죠. 무료가 아니더라도 영주권을 가지고 있으면 학비가 아주 많게 차이가 납니다. 예를 들어서 제가 영주권을 가지고 어, 머독 대학에서 음, 그 선생님 코스를 밟는다고 하면, 제가 지난번 비디오에서 좀 말씀을 좀 드렸을 거예요. 금액이 거의 열 배가 차이 납니다. 그래서 영주권을 가지고 있으면서 공부를 하면 학비에 대한 예, 혜택을 받을 수 있다. 그리고 이제 주위에서 어, 어떤 분들이 말씀하시기로는 음, 우리가 직업을 구할 때 직업을 뭐 구, 구, 어, 나라에서 좀 혜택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해요. 예, 그거는 그 가족의 인컴에 따라서 달라지는데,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남편이 어느 정도 이렇게 평균보다 조금 높은 아니면 평균 정도의 임금을 받기 때문에 사실 센터링크에서 받을 수 있는 어떤 그 혜택이 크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만약의 경우 그 일, 그 가족의 인컴이 많지가 않다. 그 다음에 어떤 사고로 인해서 내가 일을 못해서 가족의 수입이 없다라고 됐을 때 센터링크에서 그 주당 팔백 불 정도니까 한 달에, 아, 사 주에 한 삼천이백 불 정도까지의 예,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한부모 가정에서도 어, 한 주에 팔백 불, 그래서 어, 한 사 주에 삼천이백 불 정도의 예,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해요. 사실 저는 영주권 전에는 어, <clears throat> 수입이 남편한테서만 왔기 때문에 공부를 한다든지 아니면 어, 좀 어떤 걸 좀 해보려고 해도 이 신분에 대한 제가 이제 비자가 명확하지 나오, 나오지 않은 bridging 상태라서 어, 어떤 일을 하기가 좀 쉽지 않더라고요. 어, 가령 직업을 똑같이 일을 할 수 있는 자격은 있지만 이 비자가 없는 상태에서 예, 그 이력서를 내고, 어, 비자 상태를 설명을 해야 되거든요. 예. 그래서 취업에 대해서 비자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일을 할 수 있는 권한은 있으나 그게 좀 쉽지가 않았습니다. 그런데 이제 영주권을 받고 나니까 좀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. 그런 부분에서. 그래서 뭐 십억까지야 어떻게 가치가 되겠느냐마는 우리가 일상을 살면서 아, 공부 잘했던 거, 아니면 외모가 좀 좋다라는 거, 아니면 부모님이 돈이 좀 많다라는 거, 그런 건 그 사람에 대해서 장점으로 꼽힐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영주권이 나의 하나의 장점이 될 수 있다. 이 비디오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, 제가 뭐 인물이 좀 있는 것도 아니고 다른 분보다 예, 뭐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, 그리고 뭐 한국에서 많이 보는 가방끈이 좋은 가방끈이 길지도 않고요. 사실 제가 가진 게 참 소소하고 여러분이 가진 거에 비해서도 참 부족한 면이 많기 때문에 사실 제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은 많이 좀 낮아 있는 상태였어요. 그런데 이제 영주권을 받고 나니까 그런 자신감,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좀 불안했던 나의 그 현지의 위치가 조금은 이 영주권으로 인해서 안정적이게 된 큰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.
뭐 크게 사실 제가 아직 직업에 대한 거라든지, 그러니까 가계 수입에 대한 뭐 센터링크의 지원이라든지 아니면 뭐 한부모로서의 지원을 받지는 못하고 있지만, 그래도 지금 현재는 작년에는 비자가 안 나왔었기 때문에 교육기관에서 제가 교육을 받는 거라든지 아니면 많은 교육비를 내고 뭐 어떤 전공을 하기가 좀 굉장히 부담스러워서 시작을 못했다면 지금은 무료 영어 코스부터 지금 시작을 했고 일주일에 삼 일 좀 다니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정보 교류가 훨씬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그런 과정에서 또 몰랐던 것도 알게 되고 또 모르는 사람들한테 내가 또 좀 알고 있는 지식을 나누게 되면서 제 자-, 자존감이 좀 많이 높아진 것 같아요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, 제가 뭐 외모라든지 돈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는 뭐 자신감을 많이 에, 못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영주권이 저라는 사람에게 좀 더 그냥 하나에 가지고 있는 메리트, 아니면 제가 제 스스로를 좀, 어, 자신감을 좀 키울 수 있는 한 부분으로서 본다면, 그리고, 어, 좀 더 이 사회 구성으로서 열심히 공부하면서 열심히 혜택 받는 만큼 열심히 다른 사람한테 혜택을 주려고 노력한다라고 하면 그냥 당연히 뭐 영주권 자체가 일억이든 십억이든 그 이상의 그 값어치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영주권을 가지고 계시고요. 많은 사람들이 예, 영주권을 위해서 지금 도전하고 있는 중이에요. 받기 전에는 너무 힘들고 불안하고 마음이 아팠던 것이 받고 나면 그 문제에 대해서는, 그러니까 영주권이 크게 작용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받기 전에는 많은 불안과 많은 어려움들이 받고 나서는 아, 이제 큰 거 하나 해냈다라는 그런 생각에 제 호주의 생활을 좀 더 안정적이게 하고 있지 않나. 그리고 내년에 이제 남편과의 어떤, 음, 큰 그 주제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그 미래를 이야기를 했을 때 제가 혹시 좀 부족하더라도, 어, 호주 정부에서의 그 지원이 좀 더 나의 의견을 내가 살고 싶은 방향으로 좀 이끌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혹시 제가 모르는 다른 많은 혜택이 있으면 댓글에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과 그 기쁨을 함께 나누고 싶어서 짧지만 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예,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